안녕하세요.
배가 없다? 파도가 너무 세서 못 가고 있어요. 우려했던 문제가 발생했다. 체인이 빠져버렸네, 달리는데. 산 하나 가로지르는 건데 지금 이거. 자, 가봅시다. 비는 그쳤어, 다행히. 푹푹 빠지는 길. 아, 빨리 가야 돼. 안 젖으려면. 그래도 여기가 바닷물이라서 비가 오는 거에 크게 영향을 받진 않네요. 어, 파도가 전혀 괜찮아 보이지 않는데?
It's here. Here.
어.
Up here. That are loading Cameroon.
예, 예. 부둣가에 도착했는데 배가 없다? 이 사람도 어디 간 거지? 내 바이크랑 다 있는데 그 안에? 분명 여기다가 배를 정박했었고 여기서 잔다 그랬는데 사라졌어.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이거 바이크 배에서 도난당한 거니? 이거 머리 왜 이러니? 배는 도착했는데 비가 지금 억수로 쏟아져가지고 못 가고 있어요. 그 독일에서 있었던 임파선염 그때처럼 막 여기 막 오돌토돌 뭐가 났어요 지금. 배에 도착했는데 운전사가 우리를 찾으러 간다고 또 길이 엇갈렸어요. 이제 조만간 출발할 겁니다. 우리 원래 타고 온 배는 너무 지금 무거워가지고 짐만 싣고 제 바이크는 저기 있고요. 우린 다른 배 탔어요. 지금 저기서 지금 올 거고. 어디 갔냐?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가지고 모래랑 깊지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가 지금 나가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오, 와, 이거 엄청 빠르네. 와, 지금 바이크 싣고 온 배가 모래 걸려가지고 저기에서 못 나오고 있어요. 헤매가지고 지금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배로. 와, 빠져나가기 진짜 힘들다. 빠져나와서 오고 있는데 파도가 너무, 저거 봐, 배가 엄청 가라앉아 있다니까. 다른 배랑은 다르잖아요. 저기에 사람 세 명이 더 탔었으니 얼마나 가라앉아 있던 거야. Look at that boat, how heavy.
Yeah. So the boat is heavy.
다시 바이크 있는 배로 탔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주저앉았어, 배가 이거. 와, 진짜 괜찮냐 이거. 파도가 너무 세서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또 다른 섬에 정박하려고 가는데 배를 댈 수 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찾고 있어요.
The water the get the breeze go more higher and higher.
어, 추워.
지금 잠깐 여기 또 상륙을 했는데 지금 엔진 고장났어요. 지금 뭐 근데 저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저러고 있네, 저 형은. 아, 엔진을 잘 고친 다음에 출발했어야 됐는데 그러질 않으니까. 근데 여기가 다행히 엔진을 고치는 데예요.
Yeah, I
아, 비가 멈출 생각을 안 해요. 나 얼굴 지금 다 난리 났다. 와, 전화도 안 돼요. 지금 여기는 위성으로 전화하는 데인데 전화도 안 되는 곳이라서 배를 하나 저거를 빌려서 가자. 무거우니까 이게 물이 계속 들어가지고 점점 배가 내려가요. 그래서 짐을 옮길 수 있는 건 옮기고 사람은 저기 다, 다 타고 가자고 했, 지금 그 얘기하고 있거든요. 원래는 제가, 제가 삼백 유로를 냈으니까 저 혼자 탔었어야 돼요. 저 혼자만. 근데 막 짐도 있고 이러는 거 제가 뭐 크게 그런 거 신경 잘 안 쓰니까 왔는데 너무 많이 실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건 당신네들 책임이니까 해라. 내가 그렇다고 지금 하루 여기 더 있고 고생한다고 돈을, 돈을 내가 백 뭐 보상하라는 것도 아니고 원래 계약대로 가게만 해달라고 하는 건데도 지금 말을 안 듣고 이러고 있네요. 아. 부평에서 오셨네 이분은. 지금 다시 배를 탔습니다. 여기서 오래 있었었는데. Thank you! Thank you! 여기 잘 있다 갑니다. 여기서 맥주도 두 병이나 마시고 삶은, 삶은 계란으로 요기를 좀 하면서 갔음, 왔습니다. 이제 갈 거예요. 지금 비가 좀 저, 줄어들어가지고 와, 아까 완전 폭우에다가 번개가 장난 아니었거든요. 천둥 번개가. 지금 이제 갑니다. 됐다고 나왔는데 또 고장. <laughs> 엔진 또 고장 났어. 와, 못 간다 못 가. 지금 제가 오론에서부터 배 탄 지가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이 뭐야, 한 이십팔 시간이 넘었거든요. 못 가요. 지금 이러고 있어 지금 계속. 지금 비가 잦아들었으니 망정이지.
We cannot go with this engine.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강이에요. 저기가 바다거든.
No, no, no.
저기 지금 파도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엄청나요.
We we cannot go with this engine.
그러니까 이게 엔진이 지금 문제라고 지금 계속 데이비스가 얘기하는 건데 제가 이번에도 안 타겠다는 거 제가 억, 억지로 얘기해가지고 타게 한 거거든요.
It's no joke. It's no joke. This is no joke.
와, 근데 내 바이크도 지금
We are joke. We are joking. We are just joking.
지금 바닷물에 다 젖고 난리도 아닌데 지금 뭐 저거 분다고 되냐고 저게. 아, 우려했던 문제가 발생했다. 체인이 빠져버렸네. 달리는데. 저 지금 카메라 막 들어왔거든요. 체인이 빠져버렸어. 아, 씨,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완전 껴가지고 팍팍 돌아갔네. 이걸 어떻게 빼지? 아, 난리 났다. 씨. 하...
아, 진짜 쉬운 게 하나도 없네. 쉬운 게 하나도 없어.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 어떻게 하지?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보다 아무도 없는데. 하나, 둘, 셋. 하나. 우선 세웠고. 아씨, 이거 어떻게 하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길에서 이래버렸네. 라이트 거기다 놓고 왔다. 하, 체인이 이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빠지질 않아. 아, 큰일났네. 이거 어떻게 하지? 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이 체인을 뺄 수가 있을까? 오우 씨, 완전 고장났잖아. 이거는 끊어졌네. 아, 끊어졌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진짜 우여곡절, 우여곡절 끝에 국경 넘은 거거든요? 와, 진짜 근데 바로 이게 체인이 늘어났다 싶었는데 여기가 완전히 작살났어. 여기 볼트들도 막 긁혔어요 아까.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지금 그 회사 친구가 온다고 하는데 그 운송회사 친구가 온, 와서 도와준다고 하거든요. 아, 너무 어두워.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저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해야 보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한 삼십 분째 서 있는데 친구가 왔어요. 근데 mechanic 데리러 간다고 지금 갔거든요. 별로 큰 문제는 아닌데, 아, 지금 발이 다 젖어가지고 부츠 안이 다 젖어가지고 엄청 찌, 찝찝해요. 지금 이틀간 씻지를 못해가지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 그래가지고 빨리 호텔 가서 쉬려고 했는데 이런 사, 사다리. 그러니까는 문제가 좀 있다 싶으면은 미리미리 해야 돼. 막 체인 늘어졌다 늘어졌다 하면서 안 고치니까. 어, 나 그리고 얼굴 까매진 것 봐. 배에서 다 타가지고 완전 난민 생활 제대로 했네 이틀 동안. 와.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역대급으로 힘든 국경 넘기였고 진짜 모든 게 역대급으로 힘듭니다 여기는. 하... 아까 체인 고장 났는데 진짜 아찔하더라 아찔해. 뒤에 팍 거리면서 아, 막 바퀴가 잠기는데 갑자기 여권도 그냥 주고 내일, 내일 돈도 내일 낸다고 하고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돈도 없는데 현지 돈. 아, 막 몸에서 다 썩은 내가 나고 발이 지금 다 젖었어요. 부츠 안에까지. 아, 근데 이게 깨끗한 물에 젖은 게 아니라서 되게 찝찝하네요. 아, 그래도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카메룬. 어, 피곤 그 자체. 야운데라는 데로 갑니다. 거기 한식당도 있고 두 시간 거리예요. 거기서 한식당에서 밥을 좀 먹고 기운을 좀 차려야겠어. 어, 막 다크서클이 지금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내렸어, 여기까지. 나이지리아 카메라, 아, 나이지리아 카메룬 국경이 육로 국경은 닫힌 게 맞아요. 아예 못 가고 그 육로로 가면은 나이지리아 쪽에서 보내주는데 카메룬 쪽에서 다시 나가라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개고생을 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진짜로 지금 있, 있네요.
어 근데 이, 이 국경이 곧 열린다고 합니다. 육로 국경이. 카메룬 여기 국경 아저씨가 이거 엄청 빠, 그, 곧 열릴 거라고 완전 조만간에. 또 지금 듣기로는 가봉이 여기 카메룬 밑에 있는데 적도기니 옆으로 해서 그 나라가 비자가 또 없다 그러네요. 한, 그 지 이십 국가 중에는 지 이십 국가, 국가들은 그게 필요가 없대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부터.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 저기 뭐야 두알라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이렇게 맞다고 하면은 가봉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할 겁니다. 출발하려고 나왔습니다. 아까처럼 막 폭우가 오진 않는데 그래도 비가 오네. 아, 체인을 하나를 빼가지고 연결을 했는데 엄청 단단해요. 지금 체인 상태가 좋은 상태가 아니야. 아, 이걸 어디 가서 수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배에서 막 짐이랑 찌그러, 짐에 막 껴가지고 이것도 막 찌그러지고 막 라이트 빠져있고 지금 혼도 고장났어요. 이건 또 왜 끊어져 있냐. 이건 뭔데. 그리고 비가 와가지고 미디어 키트은 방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빼야 될 것 같아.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식당에서 밥을 맛있게 먹고 여기 보면 우와 이럴 수 있거든요. 주방, 방 두 개. 우와 이럴 수가 있어. 전기가 나가서 안 들어옵니다. 들어왔다가도 십 분 있다 꺼지고. 우와 우와 방이 두 개 있으면 뭐합니까? 에? 우와 이런데. 우와 제 엄지손가락만한 바퀴벌레 있고 또 다 젖었어 지금. 와 우와 바퀴벌레가 똥을 싸다가 죽었네. 우와. 아, 친구가 저래도 그냥 거실에서 잘라 그랬거든요. 근데 와이파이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집주인한테 강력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환불해달라고. 그래서 환불해줘가지고 나갑니다. 숙소 옮김. 아, 어, 피부가 막 그때 배에서 탄 게 얘기했지? <laughs> 내 힘든 이 모든 고생을 먹는 걸로 좀 보상을 받아야 되겠어요. 아, 너무 힘들었어. 그 막 여기 막, 아, 나 다 얘기했던 거네. 이 진짜 어메이징 아프리카라는 게 제가 <clears throat> 영상을 지금 업로드 못했거든요. 지금 한 팔 일 됐는데 그래서 라이브를 좀 하려고 와이파이, <laughs> 와이파이를 연결을 했는데 인터넷 속도 테스트 속도조차도 안 나옴. 빨리 나가서 데이터를 사가지고 tethering으로 해서 해야 되겠어요. 아, 진짜 쉽지가 않다. 그리고 여기가 정전이 자주 돼가지고 어차피 와이파이로 하면은 하다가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차라리 잘 된 것 같아. 그냥 사야지 데이터를. <laughs> 옷을 빨래를 맡겼는데 두 시간도 안 갖다 주는 거야. 그래놓고서 부츠가 덜 말라가지고 아 계속 드라이기로 돌리고, 드라이기도 여기도 없어요. 저 방에 달려있는 거라 가가지고 막 계속하고 지금도 덜 마른 상태거든요. 그럴 거면 뭐하러 내가 시간 낭비하면서 이랬는지 모르겠네. 이거 어떻게 하냐 나. 코는 이거 껍질이 까지고 있어요. 타가지고 그 배 위에서.
자, 이제 떠납니다. 아, 근데 날씨가 왜 이렇게 꾸물꾸물하냐. 아, 이거 기다린다고, 세탁 기다린다고 세탁물 시간 보내가지고 그래. 아까 일찍 갔었어야 됐는데. 이건 뭐 썩어지는데 멋있냐? <laughs> 아이고, 완전 박았쥬? 우와, 저 뭐냐? 나무들이, 우와, 키가 엄청 크네? 우와, 와, 대박이다 여기. 와, 이런 것도 처음 본다. 무슨 막 아바타 영화 보는 것 같아. 부츠가 안 말라서 부츠는 여기다 이렇게 올리고 바람에 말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슬리퍼 신고 갑니다 이러고. 근데 양말이 빵꾸 났어. 이런 씨. 양빵스. <laughs> 봉수! 가봉!
Oui, ami, ami. C'est comment?
어, 가봉!
Oui, oui.
Oui? Is it the road c'est bon?
Non, non, oui, oui, c'est bon.
C'est bon?
Pas trop bien, faut aller doucement.
Uh-huh. The, the gas station petrol!
Ouais, ouais.
Petrol!
Ouais, ouais.
Gas station!
Ah, ouais, ouais.
예?
Au devant, ouais.
아, 오케이.
Ok, ami, ami.
응.
Laisse-nous même le, boire le jus, non, laisse-nous quelque chose, boire le jus.
Wallushu?
Oui, on veut boire.
I, I don't speak French.
Ouais, ah, oui, oui, wanna drink some.
<laughs> Okay, thank you. <laughs> 내가 먹을 거 달라는 거 내가 알지. 근데 이럴 땐 그냥 가야 된다. 저씨는 근데 지금 뭐지? 경찰도 아닐 텐데. 양빵 제대로 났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기름을 넣었는데, 아, 기름이 또 폭발할 것 같은데 느낌상. 어? 안 넘친다? 어? 기름 안 넘치네? 아, 사하라가 진짜 뜨겁긴 뜨거웠었구나. 거기서 맨날 넘쳤는데. 이, 이 경치는 <laughs> 어, 대박인데? 날이 맑아서 그런 건가? 이야, 이거는 뭐 진짜 대박인데. 여긴, 여기 왜 이러지? 풍광이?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여행 다니면서 진짜 막 멋있고 웅장한 거 많이 봐가지고 웬만하면 감동이 좀 덜한데 이거 장난 아닌데요 여기는? 안녕! 어, 여기가 완전 숲속이라서 시원하면서도 습하네요. 온도가 이십팔 도까지 뚝 떨어지는데 습합니다. 우리나라 한 여름에 산 오는 것 같아. 길도 좋았다가 막 함정이 막 있다가 그러네요. 길이 좋을 땐 이렇게 좋은데 함정이 있을 때는 끝도 없이 함정이 있어요. 안녕. 아, 쟤 왜 울어? 안녕. <laughs> 귀여워. 애들이 겁이 많아. 안녕.
여기 사람들이 다 왜 이런 녹색깔 옷을 입고 있지? 어, 왜 이렇게 칼을 들고 있어, 너는. 오랜만에 진짜 날도 좋고 온도도 좋고 길도 좋고 완전 좋아! 간지야! 길 진짜 좋네. 이래야지. 이거지. 이거야. <laughs> 꼭 저런 애들 있다니까. 어릴 때 나처럼. 길이 잘 닦여 있고 코너링이 좋아가지고 어 재밌네. 어 이거 재밌네. 아 이거 안 좋은데. 안녕. 너도 안녕. 아저씨도 안녕. 아 이거 길 맞는 건지 모르겠네. 또 또 이상하다 느낌이. 어? 종민아 이상하다. 그렇게 막 좋지 않다. 잘 봐라. 뭐가 튀어나올지 모른다 진짜 여기는. 어, 이 길이 왜 이러는 거야? 완전 뭐 산길이네. 그래도 다져져 있습니다 땅이. 와, 그 땅 색깔이, 흙 색깔이 완전 뭐 갈색, 완전 진한 갈색, 빨갛고. 지금 육십삼 킬로미터. 아, 이거는 지금 이건 사이즈가 산을 넘어야 되는 사이즈. 이게 지금 정글을 하나 지나는 건데 십 분 정도만 가보자. 그럼 땅이 어떻게 될지 보이겠지. 제가 아까 아줌마한테 c'est bon이냐고 물어봤는데 c'est bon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 c'est bon의 그 정도가 달라요, 기준이. 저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거의 기준이랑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각을 잘 재야 됩니다. 진짜 난리 납니다, 난리 나. 이거 이거 약간 그 튀니지 그때 그 길 느낌인데 이 정도면. 아, 아, c'est bon 아니잖아. 아, 아 이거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가면은 돌려 나가야 되겠네요. 아유, 이렇게 육십이 킬로미터를 어떻게 가. 저 큰 도로에서 돌아가겠습니다. 아, 기, 진짜 개고생은 이제 더 이상 하고 싶지가 않다. 아, 그 아줌마 어디 갔어? 길이 한 두 배 돌아가는 건데 그래도 이 길로 가렵니다.
아, 망했다. 어떻게 가라는 거지 이거? 망구메. How? There is no road. So road, road is like this. C'est bon.
Bon, euh, c'est pas... Ah, ça passe.
어? C'est bon?
Ça passe, oui, ça passe, mais c'est pas goudronné, c'est pas goudronné.
아, 에볼로아.
En passant par... Euh, quand tu arrives à la gare routière de Gomdiap, mm-hmm. Tu te renseignes, on va vous, va vous montrer. Là-bas, c'est loin, mais on c'est loin.
이게 바로 앞인데 저걸 놔두고 돌아가야 되네. 아, mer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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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결단을 내려야 돼요. 어디 동네에다가 텐트를 치던지 해야 됩니다. 이 상태로 갔다가는 해지고 길이 좋은 길도 아니고 산길로 갈 텐데 위험할 것 같아. 밤에. 물어봐야 되겠다. Hello? Bonjour? 아, going to 에볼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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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is way. This road is c'est bon? C'est bon? 아, 오케이, thank you. <laughs> Merci. 어, 길 좋다네. 아, 또 한번 믿어봅시다. 지금 안 좋은데 길이. 하하, 이것도 오늘 완전 <laughs> 벌레가 되게 많네요. 또 험한 여정이 예상되는데? 이거 자빠지기 딱 좋은 길인데 이거. 아우, 그리고 막 다 빨래판이야. 예전에 그 뭐야, 이르쿠츠크 바이칼호수 있는 아룬섬 들어갔을 때 그 길이네 완전히 길이. 아, 다다다다다다 계속. 이것도 왜 이래. 어허, 어휴, 어휴, 어휴. 이게 여러 번의 제 이 경험으로 미뤄봤을 때 망했습니다 지금. 이거 망한 냄새가 강하게 지금 나요. 아, 납니다. 거기도 납니까? 아, 심하네요 이거. 아, 어쩌다 이런 길을 오게 된 거야 나는. 아, 야운데로 해서 돌아갔어야 되는데 중간에 내비가 딴 데로 알려줘가지고. 세봉은 무슨 씨. 아, 가방이 계속 돌아가. 아. 한 시간 십삼 분? 이 숲속을? 숲이 해가 빨리 지니까 아, 완전 그냥 산 하나 가로지르는 건데 지금 이거 밀림 하나 가로지르는 건데 어차피 들어왔으니까 가긴 갈 겁니다. <laughs> 가보자. 야, 이건 길이 어렵다. 쉬운 길은 아니다.
어, 그래도 여기는 좀 아닌가? 길 괜찮다는 얘기 하지 말아야지 또. 아, 개고생이긴 한데 재미는 있어. 이게 adventure지. 아, 에볼라가 맞나 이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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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봉수아, 에볼라바, 에볼라바. 아, 어? 너? 너? 에볼라바.
Ebolowa, oui.
Oui.
Quand tu arrives au carrefour,
Tu dis, et Bolova, vous arrivez au carrefour, vous prenez.
어? 어, 무슨 말이지? C'est bon? 에볼라바 c'est bon?
oui, c'est bon.
아, c'est bon? 아, 어, 오케이, thank you, merci. 기, road, road, c'est bon?
Oui, oui.
어, c'est bon?
C'est bon comme ça, oui.
아, comme ça oui. 아, 오케이. <laughs> Mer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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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Bon pied la route.
Bon bien la route.
Quand tu arrives comme ça,
봄벨라트로. 오케이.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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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우회전, 오케이. Merci, 어, merci, merci, merci. 아, 아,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 들으면은 용기가 팍 솟아요. 아, 갈 수 있겠구나 하고. 아, 어, 근데 여기는 저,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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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여기는 차가 못 다녔을 것 같은 길인데. 아야. 어, 야야야야야야야. 아, 여기 지금 어두워지기 전에 빠져 나가야 되는데. 저기 또 올라오고 있네, 저 아저씨는. 와.
il y a une autre moto devant vous.
어?
Il y a une autre moto qui arrive là.
너?
Une autre moto.
모터 위? 이제 c'est bon?
Ça vient comme ça là.
어?
Une autre moto.
Good? Good? 아, 오케이, thank you.
Hein, le routier. Viens, viens.
<laughs> 아니, 고생 없을 것 같았었는데 거의 다 지나와서 힘든 나라들은 이게 뭐야 지금 와가지고. 어, 사람들이 있다. 어, 사람들이 반갑냐. 이럴 땐 사람들이 반가워요. Bonsoir. 에볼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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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bon. 아. Bonsoir.
Il y a quoi, mon vieux?
어?
Il n'y a rien pour les pauvres?
에볼로바. 에볼로바.
Oui.
어.
Mais comment on dit que les motos de fer, comme j'ai suivi sur la radio, il doit marcher. La course là, c'est le six novembre, non?
어? I don't understand. <laughs> Sorry.
Voilà les Bolova.
볼로바. 오케이. Oui, c'est bon. Merci. 어, 저 아줌마 왜 이렇게 얼굴이 무섭게 생겼냐?
저 아저씨 술 취한 것 같고, 어, 나 저 아줌마 얼굴 보는데 왜 소름이 돋았지 방금? 뭐라는 거야? Sorry, I don't speak French. I don't speak French. Ebolowa. They made a new new bridge, so I have to detour on this road.
Ah,
So this road is is good for go to.
uh, it's very, uh, it's good.
Very good. Just like this.
Ouais, ouais. Yes.
So one hour from here.
Uh-huh, uh-huh.
Okay, thank you.
Hey.
아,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문명으로 나가고 싶다.
아, 날이 너무 어두워져서 못 가요. 그래서 여기 집에 부탁을 해가지고 바이크 커버 씌워놓고 텐트를 쳤습니다. 앞에. 옆집에 사는 아저씨는 경찰 서장님이신데 어, 오셔가지고 제 뭐 신분증이랑 다 확인하시고 자도 된다고. 하, 아무튼 진짜 힘들었습니다, 길. 아, 오늘 여기서 자야 돼요. 아, 텐트에 들어왔습니다. 우선은 짐을 이렇게 넣고, 하, 한국 식당 사장님이 싸주셨던 라면, 하, 라면을 또 그냥 봉지에 넣어주신 것도 아니고 이렇게 또 봉지에 따로 싸주셔서 양말 빵꾸 제대로 났고 점점 커집니다. 하, 여기서 지금 시간이 일곱 시인데 내일 아침 뭐 다섯 시나 여섯 시에 해 뜨면은 바로 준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그때 카메라 넘어오다가 섬에서 잤었던 그 학교, 그 물 위에서 똥물 위에서 잤던 나무 학교에서 학교보다는 훨씬 나아요, 여기가. 아, 똥파리 들어왔네 이거. 아, 이거 언제 들어왔대? 신라면과 물. <coughs> 아, 매워. 물 먹고 신라면 먹고 물을 먹으면 됩니다. 맛있죠? 음. 오늘 첫 끼. 맛있죠? 칠십칠 퍼센트 습도. 온도는 괜찮은데 엄청 습하네요, 여기도. 아, 근데 그때 디아마보다는 아니야. 디아마는 구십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아무튼 우선 여기서 자겠습니다. 뭐 호텔비 굳었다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그 아래는 말로 설명 못합니다. Hello. <laughs>
Africa
아, 이게 말이나 되냐 이게? 그 주둥이 봐봐. 끝났습니다. 근데 저쪽 좀 밝은 쪽 저쪽으로 향해서 갈 거예요. 다시 올라가서.